재밌게 오늘도 구경하고 놀자.
안녕하세요. 도그원 Pet TV입니다. 강아지와 함께 떠나는 소풍 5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서울 중구 필동에 위치한 남산골 한옥마을로 떠나봤어요. 한옥마을 바로 앞에 공영주차장이 있고요. 주차 요금은 5분당 250원이었어요. 자, 그럼 한옥마을로 향해볼까요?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반려동물 동반 시 주의사항은 목줄을 착용하고 배변봉투를 소지해야 한답니다. 월요일은 휴무라고 해요. 포토존에서 기념사진도 찍어보고 가볍게 걸어봅니다. 그리고 한옥을 구경하러 갔는데 한옥 내부로는 강아지가 들어갈 수 없더라고요. 아쉬운 마음에 혼자서라도 둘러보았는데요. 전통 한옥의 아름다움과 선조들의 생활을 엿볼 수 있도록 꾸며놓았더라고요. 우리 한옥의 멋스러움에 눈호강을 제대로 했습니다. 이제 우리 강아지들과 정원길을 산책해볼까요? 자연의 아름다움을 집안 정원으로 끌어들인 멋진 곳이었는데요. 연못도 구경하고 푸른 하늘도 보며 걸으니 시간이 멈춘 듯 평화로운 기분이 들었어요.
저거는 그냥 조형물인 거예요.
다음으로 향한 곳은 서울 천년 타임캡슐 광장입니다. 어떤 곳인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서울 정도 600주년을 기념해 오늘날의 시민생활과 서울의 모습을 대표할 수 있는 문물 600점을 캡슐에 담아 400년 후인 서울 정도 1000년에 후손에게 문화유산으로 전하고자 조성했다고 해요. 커다란 타임캡슐 광장도 한 바퀴 돌아봤어요. 산책을 즐기는 강아지 친구들도 종종 만날 수 있어요.
역시 우리 뽀미는 잘 먹습니다. 손가락 조심하세요. 꼬라냐.
한옥마을이 워낙 넓다 보니 곳곳에 휴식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었는데요. 간단한 도시락이나 간식을 먹기에도 좋은 곳이에요.
솜이.
배도 채웠으니 이번에는 전통 놀이장으로 가볼까요? 비석치기, 땅 따먹기, 투호, 제기차기, 윷놀이, 팽이치기 등 다양한 놀이를 체험할 수 있었어요.
애기야, 재밌지?
예쁜 자연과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는 한옥마을. 마지막으로 향한 곳은 고즈넉함이 있는 카페 달강입니다.
레몬 유자차.
서울 남산 국악당 안에 위치한 달강의 카페 내부는 반려동물의 출입이 금지되어 있지만 카페 외부 테라스는 우리 아이들과 함께할 수 있었어요.
너희들이 풍류를 죽일 줄 아는구나. 귀여워. 풍류를 죽일 줄 알아.
볕이 좋은 야외에서 전통 음료를 즐기니 힐링이 저절로 되네요. 다른 분들이 없는 틈을 타 살짝 풀어줬는데요. 푹신한 잔디가 깔려 있어 아이들이 더욱 신나했어요. 여기저기 탐색하다가 갑자기 사진관까지 습격한 우리 아이들. 식은땀이 다 나더라고요. 불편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운치 있는 옛 모습을 간직한 남산골 한옥마을. 다양한 체험과 아름다운 자연을 즐길 수 있어 우리 아이들과 힐링하기 딱 좋은 소풍지였습니다.
이제 가는 거야.
다음에 또 놀러오자 얘들아.